우리 충남 학생들의 국악 경연이 펼쳐지는 충남학생교육문화원 앞마당에 예술꿈나무 저 박경윤이가 떴습니다. 현장 분위기에 젖어 연주가 그냥 절로 나오더라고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오십육 회 음악 경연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 충남교육청 리포터 박경윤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에는요 이 충남 학생들 약 이천팔백사십 명의 학생들이 이번 대회에 참가를 했다고 해가지고 저희 충남교육청에서 이 현장을 아주 그냥 급습하려고 왔습니다.
올해로 쉰여섯 번째를 맞는 역사와 전통의 충남 중고등학생 음악 경연대회. 지난 유월부터 칠월까지는 각 교육지원청 주관으로 개인 종목대회가 치러졌고요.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틀간 도내 중고등학교 쉰여섯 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단체 종목 경연이 이뤄졌습니다.
어, 이번 음악 경연 대회는 저희 학교 예술 교육을 통해서 어, 예술적 감성과 바른 인성을 함양하고 또 학생들의 소질과 적성, 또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발표의 장을 마련하고자.
우리 친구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해마다 열리고 있는 음악 경연대회. 일 분 일 초가 아까울 새라 무대 뒤에서는 막바지 연습에 여념이 없는데요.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친구들 눈빛엔 진지함이 가득합니다.
좀 힘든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?
어, 처음에는 소, 제가 소금을 부는데 높은 음이 생각보다 잘 안 나서 되게 답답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요령을 터득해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
어. 음. 음. 어.
천안 쌍용중학교 화이팅!
화이팅!
이제는 무대 리허설만이 남아있는 상황. 본 무대에 오르기 전 마지막 합주를 해보는 학생들인데요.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은 백 배. 하지만 서로 의지하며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 노력해봅니다.
선생님의 든든한 응원의 한마디가 가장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거든요. 네, 어떤 말이 좀 힘이 될까요?
어, 결과에 네, 너무 연연하지 말고 그동안 연습했던 과정이 있으니까 그거에 만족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무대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이번 대회는 국악 합주, 합창, 양악 합주 이렇게 세 부문이 함께 치러져 더욱 흥겨운 자리가 됐는데요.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와 함께 우리 친구들 문화 감수성은 높여주고 예술의 안목은 한층 넓혀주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
아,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의 선율을 맞춘 거잖아요. 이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열심히 고생하고 노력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하니까 제 마음이 한편으로 또 뭉클하기도 하고 진짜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. 여기 사람만 없었으면 진짜 이런 박수 보내주고 싶, 이런 박수 막.
서로 경쟁만을 하는 경연이 아닌 모두가 함께 즐기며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축제의 장, 제오십육 회 충남 중고등학생 음악 경연대회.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내준 참가자들 모두가 우리가 바라던 진짜 예술가가 아니었을까요?
여러분, 이 음악은요, 음악이 아니라 음악이라고 하잖아요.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하루만큼은 음악을 통해서 즐길 수 있는 날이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요, 음악은 이 만국의 공용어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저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만큼은 음악은 충남 학생들의 공용어였다!